빨리 안 뛰어? 아들, 인성문제있어?
악!
입수.
입수! 함!하! 안녕하세요, 함수빈입니다. 오늘은 아 제가 요즘에 가짜사나이 진짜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가짜사나이 패러디를 하고 예, 오프닝을 진행을 했었는데요. 저는 인성 문제 없이 여러분들과 오래오래 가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먹을 음식, 군대하면 빼놓을 수 없는 육개장사발면, 그리고 어, 원래는 그 햄소야 볶음을 먹고 싶었었는데 시중에 팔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편의점에 가니까 마라 삼겹살하고 소세지 볶음이 있길래 그냥 밥이랑 비볐거든요. 나는 UDT는 아니고 땅깨니까 삽에다가 분위기 냈지롱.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첫 삽을 뜹시다. 자, 퍼스트 입 함! 아, 이건 개인적으로 좀 별로다. 좀 뭔가 콤콤한 맛이 나요. 아, 이건 좀 그런데? 뭔가 한약재 먹는 듯한 느낌이에요 지금. 아, 얘는 좀 실패했다. 그래도 음식은 남길 수 없으니까. 함. 아유, 면 불기 전에 육개장 먼저 먹어야 되겠다. 남자분들은 아실 겁니다. 행군을 하고 먹는 육개장이 그 어떤 라면보다도 더 맛있다는 거를. 함. 아, 육개장은 작은 컵이 진리지. 작은. 자, 고기도 얹어서 딱 봐도 이거 고기 딱딱하게 생겼죠? 함. 음, 이건 뭐야? 삼겹살이라고 써져 있는데 먹는 식감이 완전 참치야 이거는. 그래도 먹다 보니까 좀 익숙해지네. 전 참고로 오사단 수색대대 나왔습니다. 옛날에 무심코 대광리역 근처를 직접 가가지고 영상 하나 올렸는데 그게 생각보다 반응이 괜찮아서 다음에는 사단별로 한번 돌 생각입니다. 남자분들 추억을 찾고 싶으시면 함수빈TV 구독하세요. 물론 코로나 끝나고, 아 이거 언제 끝날런지. 함. 음. 아, 야, 이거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자, 고기 같지 않은 고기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그거 다 참치가 아니라 육포. 육포 오래된 거. 육포 오래된 것처럼 그냥 쫙쫙 갈라져요. 음, 이건 좀 실망이다 이게.
아, 아우 좋다. 어우 좋아. 아, 조금 좀 철저하게 준비하고 싶었었는데 가짜 사나이가 끝나가고 있어가지고 이게 급하게 준비를 해봅니다. 무대 차렷 열중샷 함. 음. 아, 사나이로 울린다 진짜. 이거 반응 괜찮으면은 다음엔 군대리아나 아니면 군대음식 제대로 된 거 특집으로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오사단 친구들아, 어떻게 뭐 유튜브 돌아다니다가 이거 보고 있으면은 구독 좀 해주라. 어? 너네밖에 없다. 지금 내 채널 하드 캐리하고 있는 거는 오사단 영상밖에 없어. 친구들아 부탁할게. 함. 아, 아주 방음 안 돼가지고 오토바이 다니고 난리도 아니다 진짜. 진짜. 아유 진짜. 으유, 내가 제명에 못 살지. 어, 언젠가는 스튜디오 하나 갖는다. 아, 이거 이렇게 해서 줄어 들어가는데 하나도 안 아쉬워. 자, 그래도 여기 뭐 고기가 듬뿍듬뿍 들었습니다. 함. 어우. 자, 이 정도는 사나이답게 한 입 털어먹어야지. 아, 음, 역시 내 취향은 아니야. 남은 육개장으로 정화하고 끝내겠습니다. 자, 라스트 함. 자, 오늘은 이렇게 가짜사나이 특집으로 육개장면이랑 짭 볶음밥이랑 같이 해가지고 먹어봤는데요. 제발 이걸 보신 국군 장병들, 특히 오사단 친구들이 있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형이 힘들다. 어, 사회생활이 녹록치가 않아. 라스트 입수로 영상 종료하겠습니다. 안녕. 한바. 함수빈TV 구독과 좋아요. 인성문제있어?
인성문제있어? 뭐.